갑자기 생각났는데 야외 연습장을 만드는 거야. 밤이나 낮이나 24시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연습장, 내 연습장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
저도 연습 좀 해야 되고 일하다가 잠깐이라도 좀 할 수 있게 이렇게 해주면
아, 그래? 너는 안 돼. 100도리 이하.
99개
99개? 그래, 그냥 99개까지는 해줄게. 여기를 그대로
하나 만드시죠.
끝. 가자.
중동에 가스관 연결하는 줄 알았어.
아살라말레꿈.
아, 예, 한국입니다. 하고
근데 이거 쏟아질 것 같은데?
쏟아져야 1분이 더 나오는 30초가 더 나오는.
이름이 뭐니?
고양주. 고양이잖아. 고양이하고 양주하고 합쳐서 고양주.
야, 니 맨날 술취가 있겠네, 고양주.
고량주 아니고 고량주 아니야.
어? 고양주. 골프 치러 오라 캐면 이 뭐고?
왜?
뭐 아무것도 없는데.
만들어서 쳐야지.
어?
만들어서 쳐야지.
이 장갑도 똑바로 안 주고 짝짝이 줬어. 3M 이거, 예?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패션이야. 요즘 유행이야. 시간이 없어. 빨리.
아, 시간이 없어.
빨리 쳐야 돼.
어?
한타를 치기 위해서, 야, 한타를 치기 위해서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연습을 해서 하잖아. 좋은 한타를 치기 위해서. 어? 나도 좋은 한타를 치기 위해서 이 연습장을 만드는 거라고.
갑자기?
어. 요쪽으로 샷을 할 거니까. 그러면은
여기다가 해야지, 여기다가. 근데 이거는 이 마사라서 계속 올라가면 이거는 다시 내려갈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가 골프장도
undulation?
undulation이 있잖아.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본능인데요. 이건 본능 그냥 <laughs> 수평의 본능. 평소엔 이만하게.
테이블 뒤로 연결 안 하고 그냥 치겠죠?
연결 안 하고 나중에 합판으로 하면 다.
네네. 포크레인으로 한 손만. 자연과 함께 골프.
이 위에다가 합판을 두 개 깔면 안 움직이거든.
합판을 두 개를 깔아도 밑에가 바닥이 안정이 안 되면 꿀렁꿀렁 돼. 뭐든 하려면 제대로.
근데 이거 엄청 좋은 것 같아. 저는 세상에 타석을 만드는데 이렇게 만드는 사람 처음 봤어요.
어?
타석을 만들 때 이렇게 만드는 사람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 그럼 지금 봐.
마무리.
야, 너 진짜 여시다.
아, 원더풀.
이거 빨리 만들어 놓고 연습장 가자.
에? 아니, 연습장을 만드는데 또 연습장 간다고?
좋은 연습장.
좋은 연습장 어딘데요?
어반레인지.
어반레인지? 그건 되게 좋은 데인데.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Baby, keep the light on for me, I'm coming home. No, I got you forever wherever I go. I feel like I'm high.
왜? 왜 이렇게 많이 찍은지 알아? 노단계.
노단계나. 그랬구나. 그래서 그러나?
여기 딱 트럭 뒤에 딱 올려갖고. 아, 여기다 올리면 되겠네.
무슨 거야?
골프복 입고 와서 노가다 뛰는 사람은 너밖에 없을 거야.
형님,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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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여기 살짝이라도 묻어놓으려고 하는 거지.
사각형.
사각형 만들어서 위에를 만들어서 세운다 라고 나한테 얘기했으면 이해를 했지.
여기서, 그렇지. 아.
그러면 이거를 빼고. 어? 왜? 뭐 하고 있지 갑자기? 어? 갑자기 뭐 하고 있지?
아, 김병만 어드벤처.
말을 해.
내하고 안 맞다. 내하고 안 맞아.
똑같이 하나를 더 조립.
그렇지. 자, 우리가 이거를 이만큼 디테일하게 하지 않아도 되겠지.
아마!
멘트 안 치고 형님 일만 하나.
원래 일할 때는 멘트 안 해. 네가 멘트 해.
아, 그래요?
짜장면 묻었냐?
응.
나중에 새참으로 먹으려고.
자, 스톱, 됐어, 콜!
응, 줘봐.
어우, 역시. 한 번에 길이 열리는구나.
이 망 큰 거 없나?
그 발판이라도 하실래요? 지금? 발판?
아, 발판만 해놓고.
어,
이거는 하는 거 금방 하잖아요.
아! 아! 어우, 이것만 해도 진짜.
다 끝났네, 이제.
네, 그리고 요건 이제 티 높이. 자, 이제 여기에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박스 하나 놓으시고 공을 이렇게 해서 시작하시면 돼요.
우와. 공 이게 몇 개야?
이게 이제 300개 마음껏 쓰시면 됩니다.
300개.
네, 300개 치고 한 번 죽고 그러면 되겠네요.
아.
거기서.
300개 치고 한 번 죽고.
네.
길이를 쭉 펴보자. 쭉쭉 당겨봐. 펴놓고 옆으로 넘어가자고. 인간이 원숭이하고 틀린 게 이거야. 응. 도구를 더 불편한데? <laughs>
원숭이 우리에 갇힌 사람 같다.
어?
저쪽에서는 우리가 갇힌 사람 같아.
그렇지. 내가 두 마리 가둬놓은 건데. 이게 탄력 있게 하면 안 돼. 너무 탄력 있게 하면 튕겨 나와서 맞는다.
그러니까요. 땡.
근데 나는 팽팽하게 좋아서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여기? 이 정도? 여기지?
조금 낮춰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그 센터는 맞아?
아, 센터는
센터 보는 거지.
어.
딱 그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센터.
높이는?
지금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요 높이에 요 정도.
그 사이 안에 공을 집어넣는단 말이야.
여기 안 맞으면 오비예요. 여기가 안 맞으면 오비요.
그치. 여기 안 맞으면 오비라는 생각으로 쳐야지.
정확하게 빨간 볼. 어우, 높이 딱 됐어요. 높이 됐어요. 높이 됐어요.
끝.
딱 좋다, 딱 좋아.
높이 됐어요.
그렇지. 이쪽으로 내려오잖아. 봐봐.
자, 이제
그래. 이쪽으로 가도 거의.
테스트?
아, 테스트.
야, 그제 끝났나, 이제?
아니, 뭔가 또 쳐보고 또 하자가 있으면 또 다시.
테스트.
아, 깔끔스, 깔끔스. 공이 딱 보이네.
공이 여기 다 보이잖아. 공이. 아.
밑으로 들어가진 않겠더라고요. 흙이 있어.
공이 다 보이는데, 이거를. <laughs> 오늘은, 아, 공을 여기 빨리 인조잔디를 깔아야 되겠네.
그 연습장 가면 공이 이렇게 샥 올라오잖아요. 응. 그것도 병만이 형님이 <laughs> 그것도 만드실 거예요.
아니, 여기 상자 있는 자리, 여기에서 이 땅 치면은 드라이버, 어? 그래서,
누구나 한번.
구나, 아이언, 드라이버. 깔끔한데?